갱년기 이후에 안구건조가 심해서 특히 밤에 안구건조가 심하고 TV를 못 볼 정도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아프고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있으면서 잠이 잘 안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혈압과 혈액 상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압, 고혈압이 있다는 얘기는 혈관 내에 노폐물과 찌꺼기가 많이 달라붙어서 혈관이 좁아졌다는 얘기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혈액이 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 혈관 내 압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또 혈액 내에 고지혈증이 많다는 원인은 혈관벽에 이 지방이 많이 달라붙어 있고 혈액에 기름이 많이 섞여 있다. 기름이 많이 섞이게 되면 기름이 이 혈관벽에만 달라붙는 게 아니라 산화가 되면서 혈관을 부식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그런 노폐물들이 많이 달라붙다 보면 말초혈관에 가서 이 플러그라는 혈관벽에 달라붙는 노폐물, 또 이런 것들이 산화되면서 우리가 음식물 찌꺼기가 산화되면 냄새가 악취가 심하게 되듯이 기름기가 고지혈증이 많게 되면 그게 달라붙으면서 끈적끈적한 기름기가 산화되면서 지독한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혈액이 오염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이 자체는 눈에는 우리가 눈물샘이 1분에 20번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이 눈물샘에서 눈물이 분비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1분에 20번. 근데 눈물을 깜빡깜빡하지 못하거나 또 눈물이 안검연축이나 안검무력이나 또는 안검의 염증이나 또는 안구 돌출로 인한 안검 비대나 또 안검 연축으로 인한 눈이 땡기고 쪼이고 이런 증상이 있거나 또 안검 하수, 안구 눈이 축 늘어져 버리거나 이런 증상으로 눈을 깜빡깜빡하지 못하거나 또는 시신경, 근육을 주관하는 시신경의 손상이나 마비, 또 허혈성 시신경 위축, 또 시신경의 문제, 신경쇠약 이런 걸로 인해서 눈동자 움직임에 근육의 장애, 신경이 근육을 주관하게 되는데 신경에 이상이 있게 되면 근육에 이상이 발생되고 근육의 이상은 눈 깜빡임의 장애를 가져와서 눈물 분비에 장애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다는 얘기는 앞으로 성인병이 될 수가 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거기에 당뇨까지 합치게 되면 이제 동맥경화라는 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설탕만 있는 게 아니라 당뇨가 있다는 얘기는 혈액 내에 설탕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또 고지혈증이라는 얘기는 기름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기름과 설탕이 많으면 혈관 내에 다 달라붙습니다. 설탕도 달라붙고 기름도 달라붙고 혈관 벽에 기름과 설탕이 달라붙으면 그것이 딱딱하게 산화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산화라는 것은 우리가 음식물이 산화가 되면 썩거나 또 음식물이 산화가 되면 발효가 되거나, 발효가 되는 것은 좋은 과정, 우리가 좋은 과정이고 이 썩는 과정은 나쁜 과정입니다. 발효해서 균이 발효해서 술이 되거나 발효해서 썩어 들어가거나. 근데 우리 이 혈관 내에는 이 발효되는 과정이 아니라 썩는 과정이 됩니다. 그걸 산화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막 부패되고 녹이 슬고 우리 철이 이 안에가 녹이 쓸듯이 혈관벽이 이 찌꺼기로 인해서 녹슬게 되고 또 딱딱하게 혈관이 굳어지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이 혈관성 질환인 심장이나 이 눈이나 콩팥이나 머리 쪽에 가서 혈액순환 장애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또 잠이 안 오게 되면 그 증상이 더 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잠이라는 것은 낮에 활동하는 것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안구건조가 갱년기 장애로 인한 안구건조와 이제 잠을 못 잔다, 불면증, 또 고혈압, 고지혈이 있는 경우 치료와 관리법에 대해서 이어 설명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